팰리세이드 이거 보니까 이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중간 등급 같습니다. 풀옵션 같은 게 휠이 좀 큰데 이건 좀 휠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고, 이거는 브론즈 컬러인 것 같습니다. 이 모델도 칠 인승이고 이렇게 팰리세이드 웰컴 라이트도 이렇게 또 적용이 됐고, 어, 이 앞에도 이중접합, 뒤에도 이중접합 유리. 실내는 좀 많이 여유로워졌고 그 시트 포지션도 바로 전작보다 좀 낮은, 약간 좀 낮아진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된 것 같습니다. 그 뭐라 그럴까, 전작보다 좀 뭐라 안정된 그런 여유로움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보스 오디오, 그리고 뭐 어댑티브 크루즈, 이 졸음 운전 방지 시스템, 주행 모드 변경이 어디 있더라, 어디 있을 텐데 여기 있습니다. 주행 모드 변경은 여기 있어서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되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요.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리 시트, 엔진 스타트 버튼, 뭐 주차 버튼, 센터 콘솔의 하이, 예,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, 휴대폰 무선 충전, 시트 충전 세 개. 이것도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칠 인승이기 때문에 땡기는 게 없, 예, 구 인, 땡기는 게 없습니다. 구 인승 모델 이렇게 땡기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, 루프도 이렇게 좀 시트 색깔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열에도 이렇게 이 열 sunshade, 이 열 통, 송풍구 열선 시트, 통, 통풍 시트. 이 흰색 시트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의 개방감도 좋고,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충전 소켓 쪽에도 수납 공간도 들어있고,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멋있죠? 삼 열 공간도 괜찮고요. 삼 열에도 열선 시트, 뭐 시트 등받이 조절. 삼 열 공간은 이렇습니다. 한 백칠십오 이상 되면 좀 힘들 거예요. 이 열 칠 인승 같은 경우에 이렇게 등받이를 이걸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. armrest 이미 적용하는 게, 조절, 작동하는 게 있기 때문에 버튼이 있어서. 그리고 뒷모습도 굉장히 또 무게감도 있고 볼륨감도 있고 좀 레인지로 많이 갔습니다. 무게감이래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고요. 팰리세이드 이 점 오 가솔린이랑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나오고 출고 바로 되니까 리스 타시다가 좀 반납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바로 드릴 수 있어요. 팰리세이드.